전 대통령 축구사 40년 전 오늘 당신께서는 누구도 갑작스럽게 저희들 밑에 떠나셨습니다. 그날 저는 사회주의 혁명을 꿈꾸며 대학에서 부근 제적된 후 공장에 위장 취업이 있었습니다. 하한일보 노동조합 부회장으로서 출근길 지하철 바닥에 우리들 박정희 대통령 유보 보이를 보고 깜짝 놀라면서도 한편으로는 이제 유신 독재가 끝나고 민주화가 되겠구나 가슴이 두근거리기도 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당신의 삼성 대원에 반대하는 시위로 무기적압되었습니다 교련 반대 유신 반대로. 대학을 두번 쫓겨났습니다. 경부고속도로와 히틀러의 아우토 반처럼 독재 강화의 수단이라는 운동권 선배들을 가르치는 대로 저도 반대했습니다. 그러나 30년 뒤 제가 도지사가 되었어야 경기북부 최전방 지역 발전을 위해서 고속도로 건설이 필수적임을 깨닫고 당시의 성견진행에 반대했던 제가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나이카 시대를 외치던 당신을 향해 히틀러 납치 독재의 국민차 폭스바겐 식3놈이라며 대학교수들과 우리 대학생들은 모두 반대했지요 우리나라는 자동차 제조 기술도 사범도 시장도 없고 모든 국에서 그 어떤 나라도 자동차를 성공시킨 사례가 없다면 종목 종목 근거를 대며 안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당신 리나는 세계 5대 자동차 생산 대국으로 만들었습니다. 제철, 자동차, 조선, 중화, 전자, 방위산업 모든 신도시는 최고의 산업혁명가였습니다. 부항, 울산, 홍의, 창원, 안산 신도시를 건설한 당신은 최고의 도시대입자습니다 박정희 신도시는 청년산업뿐만 아니라 대학, 공원, 주거 모두 역사상 최고 수준의 복합신도시를 최단 시간에 만들었습니다. 고속도로, 지하철, 항만, 공항건설 당신은 최고의 국토건설자였습니다. 당신의 원대한 구상과 최첨단의 마스터플랜 그리고 강력한 추진력은 세계 역사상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환강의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제가 늘 꿈꾸던 네 가지를 제가 가장 미안했던 당신께서는 모두 이루어 주셨습니다. 첫째, 대부르게 먹는 꿈입니다. 농지개정, 공일별 생산, 비료공장 건설, 땡건설, 간척지 개발 등 농업 분명으로 5천년 대보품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둘째, 건강과 당수의 꿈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아파도 병원에 갈수 없었던 어린 시절을 살았던 저희들에게 지금 같은 의료혁명 m 꿈만 습습다당신신께서 추진하셨던 의료보험 제도와 의료기술 수 m 은 미국인조차 부러하하있있습다 셋째, 20대까지도 전기 없이 호롱불 켜고 살았던 저희들이 세계 최고 수준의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된 것도 당신의 원자력 발전 덕택이에요. 넷째, 항상 물이 부족하여 물을 못 모으러 양동이를 치고줄 서서 기다리던 저희들이었습니다. 농업, 공수도, 공업, 정수도 모두 부족한 물 부족 국가에서. 당신께서는 땜을 건설하고 살림 목화를 하고 수도시설을 발전시켜 아무리 가물때도 주방에서 화장실에서 맑은 물을 펑펑 쓸수 있게 되었다니 저는 꿈만 같습니다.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땅이자 저희 동년배인 박근혜 대통령은 협불혁명 9월에 마녀 사냥으로 탄핵되고 구속되어 32년 징역점을 선고받고 지금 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방공을 국시의 첫번째로 삼셨던 당신이 떠나신 후 40년 세월동안 민주화가 도를 넘어 지금 대한민국은 동북주사파가 집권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적화통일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랠갱이 기생충들이 나라를 벌겋게 물뜨리고 한강의 기적을 허물어뜨리고 있습니다. 통역당 주범 무기수 신영복을 가장 존경는 사상가로 평창올림픽에서 김여정과 세계 정상들을 향해 커밍아웃하는 김정은의 대명는 문재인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김정은을 칭송하며 위임으로 맞이하는 명당이 생겼습니다. 우리 민족 끼리를 외치며 반일축창 표정을 선동하는 조국이 법무장관이 되기도 했습니다. 당신께서 기록하신 한강의 기지을송두이째에무너드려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는 자가 당신을 침리침미방문 수구 적폐 세력으로 공격하며 역사를 뒤집어 엎고 있습니다. 한미 동맹을 해체하고 부상 복지를 약속하며 평화 경제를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끼리는 있어도 주적은 없다고 가르칩니다. 김정은이 핵 미사일로 전세계를 위협하고 있는 데도 주사파 집권자는 이제 평화에 있어도 전쟁은 없어졌다고 거짓 선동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국빈 방문 중에. 트럼프 참수대회미미 대사관 앞에서 열리기도 했습니다. 미군 체수 프랑카드를 미국 대사관 앞에 몇 t 째 걸어두어도 철가 p t 조 u m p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t r 면서 일하자 당 m p Tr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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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r 니다소 t r 공 m 한 공산국가와 대치하는 최전방 대한민국에서도 항금의 기적을 이루는낸 당신의 구호가 적실한 오늘입니다. 우리 민족끼리 싸우지 말고 나눠먹자 종국 주사파 문재인의 분화경제의 구호입니다. 첫째, 우리 민족끼리 김정은과 백두산 천지에서 두손 마주잡고 반 대수합니다. 김정은은 갑자기 싸움 상대가 아니라 우리 민족끼리 퍼주기 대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김정은이 핵무기는 대기 대상이 아니라 비제국주의자와 일제 침략 세력에 맞서는 우리 민족의 보호를 위니다 둘째, 문재인은 평양까지 김정은을 찾아가서 우리 미평양군사합의스로 NLL, DMZ, 정찰비행까지 김정은에게 다내주어보냈습니다 네, 셋째 경제와 일자리 주축인 기업을 적폐세력으로 몰아 다 죽이고 있습니다. 집권세력인 민주노총의 강성파업 만성파업 시위로 기업의 문을 닫고 자본 해외독비가 내세가 되어버렸습니다. 넷째 당신을 따라 싸우면서 이기하자고 하는 시대차고 수급을 동지격당하는 그런 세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일하지 않고 잘 사는 개인도 기업도 국가도 없음을 절감하신 당신이의 치성, 싸우면서 이기하자는 외침이 그리운 오늘입니다. 하면 된다던 당신을 향하여 할수 없다고 침을 뱉던 제가. 이제는 당신의 무덤에 꽃을 바칩니다. 당신의 꿈은 식민지 시대의 배고픔과 절망에서 자라났지만 역사를 뛰어넘었고 혁명적이었으며 세계적이었습니다. 당신의 역적은 당신의 비현을 뛰어넘어 대한민국과 함께 영원할 것입니다. 당신의 무덤에 침을 뱉는 그 어떤 자도 당신이 준 한강의 기적을 뛰어넘지는 못할 것입니다 위대한 혁명가시여, 당신의 딸인 우리가 구하겠습니다. 네. 당신의 업적 우리가 지키겠습니다 네. 당신의 대한민국 우리는. 네. 우리가 태극기 자유탱이 이루겠습니다.